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4 시작합니다. 대구시가 투자유치 전문가 전략회의를 열었습니다. 횡성군이 2023년 귀농귀촌인 유치를 위해 적극 나섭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스마트 경영 포럼에서 새롭게 도전하는 충북을 주제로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포항시가 K-warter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가뭄이 심각한 광주시의 제한급수 예상 시기가 5월 초로 늦춰졌습니다. 이제 실내에서도 마스크를 벗을 수 있게 됐습니다. 2020년 10월 이후 약 2년 3개월 만에 자유를 되찾게 됐습니다. 하지만 실내에서 마스크를 벗은 채 활동하는 시민보다 대부분의 시민들은 아직은 마스크 착용이 더 익숙하다는 반응입니다.
광주의 한 영화관. 마스크를 벗은 채 상영관을 빠져나오는 관객들이 곳곳에서 눈에 띕니다.
마스크를 계속 벗었다 썼다 하기 조금 번거로운 감도 있어서 그냥 아예 벗고 영화를 봤던 것 같아요.
실내 마스크 착용이 의무에서 권고로 바뀌면서 이제 마트와 공연장 등 대부분의 실내 시설에서 마스크를 벗을 수 있게 됐습니다.
마스크 없어서 못 들어온 적도 많았었는데 다시 쉽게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좁은 교실에서 마스크를 쓴 채 공부해야 했던 학생들 역시 모처럼 만에 자유를 되찾았습니다.
확실히 좀 더 자유로운 느낌이 들고 수업에 집중도 더 잘 되고 입모양도 보이고 제대로 된 의사소통을 하다 보니까 확실히 더 친구들과 친하게 더 지낼 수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2년 3개월 만에 바뀐 마스크 방역 지침이 아직은 낯설다는 시민들이 더 많았습니다. 실내 시설에서 만난 시민들의 70, 80%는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었습니다.
평소에 쓰듯이 써서 불편한지는 잘 모르겠고.
저는 이제 당분간은 좀 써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우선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아기도 있고 그리고 아직은 좀 불안하기도 하고 그냥 한번 걸리면 이제 일하는데도 좀 지장이 있으니까.
여전히 이전과 같이 마스크를 반드시 써야 하는 장소도 있습니다. 병원과 약국 등 감염 위험이 높은 의료기관이 대표적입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에도 대합실이나 승강장과 달리 실제 탑승할 땐 마스크 착용이 필수입니다.
광양에서 10대 청소년 4명이 대담하게도 금은방 두 곳을 잇따라 털었습니다. 경찰이 발생 15시간 만에 이들을 모두 검거했는데요. 지난달에도 광주에서 초등학생이 포함된 10대 3명이 금은방을 털다 모두 붙잡히는 등 간큰 10대들의 절도 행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새벽 시간 광양 시내의 한 금은방. 문 앞에 선 남성 2명이 공구로 유리창을 내리치고 가게 안으로 들어갑니다. 범행 시간은 불과 1분. 이후 이들은 또다시 걸어서 2.4km가량 떨어진 다른 금은방에 침입해 대담하게 범행을 이어갔습니다. 이들이 훔친 귀금속은 6천여만 원가량입니다.
쿵쿵 뭘 깨는 소리가 났다니까요. 사람 문 앞에는 사람이 없는데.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나오니까는 그리 도망을 가더라니까요.
경찰은 특수절도 등 혐의로 16살 A군 등 4명을 붙잡았습니다. 앞서 지난해 12월 2일 광주에서도 초등학생이 포함된 10대 3명이 금은방을 털었습니다. 오토바이 헬멧을 쓴 10대가 유리벽을 망치로 부수고 침입해 4천만 원가량의 귀금속을 훔쳐 달아났습니다. 범행 시간은 불과 15초밖에 걸리지 않았고 현장 인근에 오토바이를 대기시켜 놓는 등 치밀하게 움직였습니다. 3명 중 2명은 중고교생, 나머지 1명은 초등학교 6학년에 불과했습니다.
자영업자도 다 힘든데 이렇게 물건을 이렇게 강탈해가면 기분이 너무 안 좋고 지금 마음이 너무 속상하네요.
철없는 10대들의 대담하고 무모한 금은방 절도 사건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경찰은 누군가가 이들에게 범행을 시켰을 가능성에 대해서도 수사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소식입니다. 점점 겨울은 지나가고 있는데 골목 상권에는 계속해서 경기 한파가 몰아치고 있죠. 코로나19가 계속되고 물가 상승과 대출금리 인상으로 어려움을 느끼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마포구가 이러한 상황 속 소기업과 소상공인 등을 돕기 위해 우리은행, 서울신용보증재단과 금융지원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마포구가 우리은행, 서울신용보증재단과 함께 관내 소기업 소상공인 금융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를 통해 마포구와 우리은행은 연간 10억 원씩 출연해 4년간 총 80억 원을 금융지원 특별보증을 위한 출연금으로 확보하고 보증 한도는 출연금의 12.5배인 연 250억 원 규모로 4년간 1,000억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원 대상은 관내 소기업, 소상공인으로 업체당 최대 5천만 원의 운전자금을 무담보로 5년 동안 이용이 가능합니다. 대출금은 1월 12일 기준 3.68%에서 3.88%의 이율로 1년 거치 후 최대 4년 동안 원금 균등 분할 상환하면 됩니다. 이는 경기 불황 속 금융 취약계층을 위한 것으로 지난 19일 박강수 마포구청장과 이원덕 우리은행 은행장, 주철수 서울신용보증재단 이사장 등이 참석해 업무 협약식을 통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벌써 3년째 계속되는 코로나19 위기 상황에 이어 최근 소비자 물가 상승 및 대출금리 인상 등으로 관내 소기업과 소상공인의 경영 여건이 어느 때보다도 좋지 않은 것도 현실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우리은행과 신용보증재단이 뜻을 함께 해주셔서 1,000억 원 규모 신용보증을 지원할 수 있게 되었으며, 이는 어려운 여건에서도 고군분투하고 있는 마포 소기업 소상공인들이 희망찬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발판이 됨은 물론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마중물 역할까지 톡톡히 해낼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서울신용보증재단 콜센터 혹은 마포구청 경제진흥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홍대 문화예술관광특구에 새로운 변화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홍대 레드로드 조성에 앞서 구청에서 계획을 보고했는데요. 불필요한 것은 줄이고 필요하다 싶은 건 더 발전시켜 홍대 일대를 더욱 특색 있는 대표 문화도시로 만들고자 하고 있습니다.
지난 19일 마포구청 대회의실에서 마포구청장, 부구청장, 각 국장 및 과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홍대 레드로드 조성계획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바로 연계가 돼야 되겠다. 그래야 레드로드가 까지 계획을 담고 있습니다. 아울러 에너지 과학 홍대 레드로드 조성 계획에 대해서 밀도 있는 사업 추진을 위해서 걷고 싶은 거리 문화시설 개선 사업에 대해서는 약 700m
회의는 홍대 레드로드 조성에 대한 도시환경국장의 총괄 보고를 시작으로 각 부서별로 검토 내용을 보고 및 논의했습니다. 주요 내용은 시설물 철거 등을 통한 보행로 확보, 도로 포장 등 보행로 정비, 편의 서비스 및 편의시설 설치로 불법 주정차 단속 강화, 공원 정비, CCTV 및 흡연 부스 설치 등 세부 내용을 다뤘습니다.
지금부터 사업 총괄 관리
이와 동시에 박강수 마포구청장과 보고 내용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레드로드는 먹거리, 춤거리, 카페거리, 옷거리 이런 것을 다양한 색상으로 구분을 지어서 외국인들이 통역이나 이런 게 필요 없이 홍대에서 즐기고 소비를 즐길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목적입니다. 레드로드가 우리 골목 상권을 살리는데 큰 기여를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편 홍대 레드로드는 홍대 문화예술관광특구의 디자인 및 시설 등을 재조성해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문화도시 홍대만의 특색을 강화하고자 계획 중에 있습니다.
레드로드가 중심점으로 해서 각 지역 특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레드로드 조성 방안에서 관리자 보상장 매수가 있겠고요.
계속해서 광역시 소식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맑고 깨끗한 공기를 물려주고 싶다면 올해는 친환경 수소차에 관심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대전시가 환경 친화적 자동차 보급 촉진을 위해 2023년 수소 전기자동차 보급 사업을 추진합니다.
대전시가 대기환경 개선과 환경 친화적 자동차 보급 촉진을 위해 2023년 수소 전기자동차 보급 사업을 추진합니다. 올해 구매 지원 수량은 일반 270대, 우선순위 30대, 총 300대이며 대당 3,250만 원의 보조금을 지원합니다. 보조금 신청은 대전에 주소를 둔 만 18세 이상의 시민 또는 법인이면 가능하고 한 대에 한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는 수소차 제작 판매사인 현대자동차 각 영업점에서 구매 계약을 체결한 후 보조금 지원 신청 서류를 제출해야 하며 이후 대전시가 구매 계약일 순으로 지원 대상자를 선정해 판매자에게 보조금을 일괄 지급합니다. 한편 대전시는 지난해까지 총 1,161대의 수소차를 보급했으며 올해 판암동과 금고동에 수소충전소 2개소를 신설하고 기존 학하충전소 증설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대전시가 대학생 학자금 대출 이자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학자금 대출로 인한 부담을 줄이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대전시가 한국장학재단에서 빌린 학자금 대출에 대한 이자를 지원하는 대학생 학자금 대출 이자 지원 사업 신청자를 오는 2월 24일까지 모집합니다. 지원 대상은 현재 대전시에 주소를 두고 대전 관내 대학교에 재학 중인 대학생이거나 부모 중 한 명이 1년 이상 대전시에 주소를 두고 있는 대학생이며 대학원생도 지원합니다. 신청은 대전 청년포털을 통해 온라인 접수로 진행하며 본인의 주민등록 초본과 재학증명서, 부모의 주민등록 초본과 가족관계 증명서 등 관련 서류를 첨부해야 합니다. 이번 대학생 학자금 대출 이자 지원 사업은 대전시가 직접 한국장학재단에서 이자를 상환하는 방식으로 지원하며 개인 계좌로는 입금하지 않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대전시 홈페이지 공고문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구시가 대구 경북디자인센터에서 대구정책연구원 설립이사회를 열어 현판 제막식을 진행했습니다. 대구시가 지난 1일 대구 경북디자인센터에서 대구정책연구원 설립이사회를 열어 현판 제막식을 갖고 대구정책연구원 출범을 알렸습니다. 대구시는 지난해 대구경북연구원 임시이사회를 통해 대구경북연구원 분리가 확정된 이후 독자적인 연구원 설립을 위해 속도감 있게 실무 절차를 추진해왔습니다. 대구시는 설립 기본계획을 수립해 실무협의를 거쳤고 지난해 12월 대구정책연구원 설립 및 운영 조례, 원장 공모 등의 사전 절차를 마친 뒤 올해 대구정책연구원 법인 설립 허가를 받았습니다. 앞으로 대구정책연구원은 대구미래 50년 핵심 과제의 계획과 실행을 뒷받침할 지역에 특화된 싱크탱크 역할을 성실히 수행하면서 현실에 적용 가능한 정책을 모색하고 발굴해 나갈 계획입니다.
대구시가 미래 50년 도약을 위한 전략적 투자 유치 활동 강화를 위해 투자 유치 전문가 전략회의를 열었습니다. 대구시가 미래 50년 도약을 위한 전략적 투자 유치 활동 강화를 위해 지난 31일 기업 유치위원, 투자 유치 자문관 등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투자 유치 전문가 전략회의를 열었습니다. 회의에서는 올해 대구시의 투자 유치 방향에 대한 설명을 시작으로 미래차 분야 유치 방안 발표, 향후 대구시 발전을 견인할 유망기업 유치에 대해 참석자들 간 심도 있는 논의도 이뤄졌습니다. 향후에는 상호 간 교류 소통을 강화하고 투자 환경과 제도 개선 등의 자문 역할은 물론 유망기업 발굴과 소개, 방문 활동 등도 함께 펼치는 상시적인 협력 네트워크를 본격적으로 가동할 방침입니다. 이어서 강원도 소식입니다. 횡성군이 2023년 귀농귀촌인 유치를 위해 적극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횡성군 귀농귀촌 인구는 2012년 62명을 시작으로 2015년 이후 2021년까지 매년 1000명 이상에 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횡성군은 서울에서 1시간 거리인 뛰어난 수도권 접근성과 청정 자연환경, 건강도시로서의 이미지를 제고해 귀농귀촌 1번지로서의 강점을 적극 알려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이에 안정적 귀농, 함께 사는 귀촌, 행복한 횡성을 비전으로 귀농귀촌인 1만 명, 화합하는 마을 공동체 육성을 목표로 올 한해 귀농귀촌 사업을 펼쳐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귀농 농업 창업 및 주택자금 지원, 귀농귀촌 종합학교 운영, 농촌에서 살아보기 등을 추진하며 귀농귀촌인과 원주민 간의 갈등 해결을 위해 읍면을 순회하며 포럼을 개최하는 등 다양한 노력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횡성군 치매안심센터에서 치매를 예방하고 치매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 농한기 찾아가는 건강교실을 운영합니다.
이번 교육은 1월부터 3월까지 추진되며 관내 3개리 70여 명을 대상으로 백세누리 두뇌 건강교실을, 관내 30개리 800여 명을 대상으로는 두뇌 건강 치매 예방 교육이 각각 실시됩니다. 특히 백세누리 두뇌 건강교실은 치매 예방체조 및 뇌신경체조, 실버 레크리에이션, 인지학습훈련지, 인지자극요법 등이 8회에 걸쳐 진행돼 치매 예방에 직접적인 효과를 거둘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충청도 소식입니다. 새롭게 도전하는 충북을 주제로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스마트 경영포럼에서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김 지사는 특강에서 바다 없는 충북 및 중부내륙 연계지역 지원의 당위성과 4차 산업혁명시대 도약 등 도정 운영 방향을 설명했습니다. 김 지사는 올 한해 도정의 키워드를 창조적 혁신으로 정했다며 발상의 전환을 통해 충북의 가치를 재발견하고 도민 모두가 새로운 변화를 체감하는 신나는 충북을 만들어 나가는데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동반자가 돼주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정상혁 전 보은군수와 임각수 전 괴산군수를 특별 고문으로 위촉했습니다.
정상혁 전 보은군수는 보은군 스포츠메카 조성 등을 성공적으로 추진했고 임각수 전 괴산군수는 괴산의 명소 산막이 옛길을 조성한 바 있습니다. 김 지사는 도내 기초자치단체장으로 성공적인 정책을 추진했던 두 분을 명예고문으로 위촉하게 돼 기쁘다며 위촉된 두 분이 농촌의 인구를 늘리는 데 기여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어서 경상도 소식 전해드립니다. SK실트론이 경상북도 구미시와 손을 잡고 대규모 투자를 위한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경상북도와 구미시는 SK실트론 본사에서 실리콘 반도체 웨이퍼 제조 설비 증설을 위한 1조 2천억 원대 투자 양해각서에 서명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번 투자는 작년 1조 원 투자의 연장선상으로 구미 국가산업 3단지 내 1조 2,360억 원을 투자해 실리콘 웨이퍼 제조 설비를 증설해 1,000여 개의 일자리를 창출할 계획입니다. SK실트론은 21년 11월 1,900억 원을 투자해 구미 국가산업 2단지 내 차세대 전력 반도체로 각광받고 있는 SiC 반도체 웨이퍼 생산 공장 증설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한 데 이어 이번 1조 2,360억 원 대규모 투자 협약을 통해 구미를 반도체 소재 부품 특화단지로 지정하려는 구미 시민들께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한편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앞으로 반도체 관련 기업들을 경북 구미에 집중 유치해 K반도체 벨트의 중심 도시가 될 수 있도록 도정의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포항시가 K-워터와 항사댐 건설 조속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포항시는 26일 K-워터와 항사댐 건설 조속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수자원 분야에 대한 원활한 업무 추진을 위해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시는 2016년부터 항사댐 건설 추진을 위해 부단히 노력해온 바 있습니다. 수차례 중앙부처를 방문해 사업 추진의 필요성을 설명한 것은 물론 태풍 힌남노 피해 현장을 찾은 환경부와 기재부 등에 관련 사업을 건의했으며 지난 10월 홍수 재해 방지의 단일 목적으로 사업계획서를 수정해 환경부에 제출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최근 기획재정부 2022년 제7차 재정사업평가위원회에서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를 받은 것과 함께 올해 타당성 조사비로 국비 19억 8천만 원을 확보하며 항사댐 건설 사업 추진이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지리와 환경 등 지역적 사회적 여건을 고려한 맞춤형 치수 대책을 세우고 저류시설을 구축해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킨다는 방침이며 이번 협약을 계기로 K-워터와 유기적인 협조 체계를 굳건히 해 항사댐 건설 사업이 조속히 추진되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포항시가 지속가능한 신성장 산업 확장을 위한 산업용지 확보 방안 대책회의를 개최했습니다.
포항시는 25일 지속가능한 신성장 산업 확장을 위한 산업용지 확보 방안 대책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산업단지와 투자유치, 2차 전지 등 신성장 산업 관련 담당자들이 미래산업 확장을 위한 산업용지 확보의 필요성과 구체적 방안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시는 신산업의 성장에 따라 산업단지 신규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예측하고 신규 산업용지 확보에 장기간이 소요되는 점을 고려해 관련 기반 시설을 갖추는 등 기업이 적기에 입주할 수 있는 환경 조성의 종합계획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한편 포항시는 2차 전지, 바이오헬스, 수소연료전지 등 신성장 산업 육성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2차 전지 분야 대규모 투자 유치와 함께 2차 전지 종합관리센터 등 첨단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고 포스텍 등 우수한 바이오 인프라를 기반으로 바이오 특화단지 조성에 총력을 다하고 있으며 연구중심 의대 설립 추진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아울러 수소경제로의 전환, 철강산업 고도화 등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체계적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는 신규 산업단지 예측 수요에 발맞춰 산업용지 확보에 적극 대응해 미래 핵심 신산업 성장을 뒷받침할 계획입니다.
가뭄이 심각한 광주시의 제한급수 예상 시기가 5월 초로 늦춰졌습니다. 시민들의 자발적인 절수 참여와 폭설에 이은 겨울비로 인해 이번 가뭄 위기를 제한급수 없이 넘길 수 있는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광주시 주요 상수원인 동복호의 고갈 시점이 6월 초, 제한급수 예정일은 5월 초로 미뤄졌습니다. 광주 시민들의 수돗물 절감 덕분입니다. 지난해 11월부터 시작된 수돗물 사용 절감률이 매달 8.1%에서 6.7% 수준을 보이고 있고 많게는 주 단위로 9%까지 절수율을 보였던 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됐습니다. 지난해 말부터 폭설에 이은 겨울비로 한 달 가까이 동복호의 수위가 25% 안팎을 유지한 것도 고갈 시점 연장을 이끌었습니다. 여기에 광주시는 영산강 비상공급 사업으로 2월 말부터 하루 2만 톤, 4월 말에는 하루 5만 톤이 추가 공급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38곳의 지하관정 개발도 착공에 들어가 하루 2만 톤까지 추가 확보가 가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렇다고 수돗물 절감에 대한 긴장을 풀 수는 없습니다. 지난해 4월에는 20년 불이, 5월에는 500년 만에 나타나는 가뭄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광주시는 최종적으로 5월 제한급수 여부는 다시 3월까지의 상황을 지켜본 뒤 발표한다는 계획입니다.
거기에는 안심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은 지금 비상 공급 대책 이런 사업들이 이제 어느 정도 가시적인 형태가 이제 보이는 시점이 되기 때문에 그때 다시 한번.
제한급수 가능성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은 만큼 광주시는 시민들이 자발적인 물 전략에 계속해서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여수시 여문공원에 위치한 제2호 아이나래 놀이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여수시 제2호 아이나래 놀이터는 조합 놀이대, 미끄럼틀 등 13종 16개의 무장애 놀이시설과 물놀이 기구를 갖추고 200여 명의 어린이들이 동시 이용 가능합니다. 이용 대상은 초등학생 이하 어린이로 만 6세 이하 미취학 영유아는 보호자 동반 시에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겨울이 되면 날씨가 건조해지면서 안구 건조증으로 힘들어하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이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방치하면 안구 건조증과 눈꺼풀 염증이 서로 악영향을 줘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안구 건조증 예방을 위해서는 실내 습도를 적절히 유지하고 콘택트 렌즈 대신 안경을 착용하는 것이 눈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